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2세 오픈 루키레이스이고요. 11번 토암산 드래곤은 직전 데뷔전에서 바로 입상을 차지하며 하이페이스 단거리 검증된 전력입니다. 당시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2선 인코스에 가담하였고 직선에서도 근성 있는 탄력을 유지하며 2착 입상하였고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조교시 상위 등급인 9호군 닥터크리스와 병합할 때 여유있게 앞서는 탄력을 선보이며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직진성이 강화된 면모로 안정적인 전개 운영을 펼치며 다시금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판타스틱포스와 4번 20년지기, 9번 용비샤크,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6번 탐나브라보입니다. 주행심사 원활한 출발 이후에 인코스 선입권에 자리하고 막판까지 준수한 탄력으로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모래 민감성 방지를 위한 망사가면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며 훈련 시 6등급 데이모스와 병합할 때 외측에서 뒤처지지 않고 대등한 탄력으로 능검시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능력을 보인 만큼 데뷔 전부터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성장세의 국산 6등급 마필들 간 1200m 접전 레이스입니다. 7번 크리스털 물결은 데뷔전 하이페이스 최단거리에서 3착했고 직전에 2세 특별 경주에서는 맞상대 강한 구도에서 부진했지만 이번에 약체급 편성 호기 맞이하였고 전구간 수월하게 최선두권에서 최적의 레이스 펼쳐낼 입상 유력마입니다. 직전 데뷔전에서 입상 차지한 4번 그랑트리는 다시금 2선 유리한 전개로 연투에 도전합니다. 10번 글로벌포스는 뚜렷하게 훈련 컨디션 상승세 보인 만큼 직전에 3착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습니다. 데뷔전에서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늦추입으로 3착한 8번 보령이 신용은 늘어난 거리에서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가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9번 희망사랑은 모래 피해 외선 전개를 펼치며 데뷔전에서의 졸전을 만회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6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11번 시애틀 드림은 직전에 뚜렷하게 종반 결정력이 보강된 면모로 고대하던 데뷔 후 첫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1600m 출전에 초반에는 앞선 빠른 흐름에 가담하려고 서둘렀지만 이내 중위권에 자리하고 철저하게 힘 한 배 잘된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직선에서 막판 자차 탄력을 뽑아내며 짜릿하게 추입으로 이착하였습니다. 기승기수의 영리한 레이스 운영과 정확한 흐름 판단의 성과였고 이번에 다시금 1600m 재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선두권에 그리 빠르지 않은 구도 속에서 전구간 2선에 자리하고 직전보다 훨씬 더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어 있고 훈련 시에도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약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3경주는 적정거리 출전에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11번 시애틀 드림을 축마로 놓고 후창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창마 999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이번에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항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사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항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800m 레이스이고요. 3번 바빌론 폭스는 최근 장거리 연투에 성공하며 그야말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출발 이후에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최근 두 번의 레이스에서 모두 선행 1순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제는 주행에 한결 안정화되며 기대는 악벽도 잡힌 면모를 보이고 있으며 이번에 다시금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출발 이후 one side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며 훈련 시에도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의 레이스 펼치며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8번 포스비위드유와 11번 닥터크리스, 6번 서울드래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4번 피노파워입니다. 현등급 무대에서 이미 1800m 입상 전력이 있으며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최악의 컨디션에서 전개 미스 범하며 연속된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지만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탄력을 보인 만큼 적정거리 출전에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앞선의 레이스 흐름이 빠르게 진행되는 1400m 혼전 레이스입니다. 편성에 따라서 기복을 보이는 4등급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였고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으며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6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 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6번 용비패왕은 올해 봄에 3관마 두 번의 레이스에서는 부진했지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연전연투를 이어가는 상승세 마필입니다. 선두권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는 장점으로 언제나 제 페이스대로 꾸준하게 뛰어주는 성향이며 직전에는 1600m 출전에 선입권 자리하고 최선 역주를 펼치며 자력으로 2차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거리 내려서 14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1번 루비스톤이 선행주도 레이스를 펼쳐나가는 구도 속에서 출발 이후에 2선에 자리하고 최적의 레이스 운영이 보장된 만큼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3번 원더풀 구름과 7번 논스톱 듀티, 4번 윈드블릿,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9번 빛나는 길입니다. 올봄에 1400m 레이스까지 3연속 입상을 이어가다가 지난 6월에 1400m 출전에 막판 직선주로 안팎으로 심하게 기대며 3착에 머물렀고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난 7월에 주행심사 시 직진성이 강화되며 안정된 면모를 보였고 이번에 16주 만에 실전 복귀전을 다시금 1400m로 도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에도 분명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선 유리한 전개 운영으로 자력 입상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레이스이고요. 4번 에이스아이는 데뷔 후 3세마 대상 경주를 제외하고는 장거리 레이스까지 모두 입상을 차지한 신의 능력마입니다. 직전에는 1600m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시종 외곽 다소 무리한 전개 운영을 펼치고도 직선에서 압도적인 탄력을 선보이며 2위마와 8마신차 압승을 거두었고 이번에 3등급 승급전에 거리 늘려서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전구간 유리한 포지션에서 무리 없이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새벽 훈련 시에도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다시금 연승가도 이어나갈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9번 바이스로열과 3번 벌마이전사, 2번 브리도 위저드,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6번 스톰파이터입니다. 올해 3관마 마지막 경주인 농림장관배 대상 경주에서 2착하며 그야말로 3세마 장거리 강자급 마필로 검증받았지만 최근에 두 번의 일반 편성에서 연달아 졸전을 펼쳤습니다. 절치부심하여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을 보였고 이번에 다시금 1800m 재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직선에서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자력 입상 충분한 최대 복병 마필입니다.